2025년 8월 1일 제31과 속회공과로 예배 드리시겠습니다. 조용한 기도하시면서 예배로 나아가시겠습니다. 찬송가 94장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죽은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마음 뺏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를 세상에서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의 그 날개 아래서 우리가 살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무더운 절기를 지나고 있습니다. 이 절기 속에서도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어서 우리가 이 무더운 절기를 주님의 자연의 섭리로 인정하고 이 모든 자연이 흘러가는 것과 같이 우리도 주님 앞에 이 신앙의 계절을 이끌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사오니 성령님, 성령의 충만함으로 함께하여 주셔서 이 절기를 이기고 온전히 우리가 신앙의 승리자로 이 한 주간도 우뚝 서는 귀하고 복된 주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우리 지구 속회 그리고 우리 모든 가정들 주님께서 함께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귀하고 복된 한 주간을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렇게 속회로 모이게 힘쓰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이 모여진 이 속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큰 은혜를 나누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이 예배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찬양을 받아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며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게 될 때에 말씀이 반석이 되고 생수가 되는 귀하고 복된 한 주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속회 이끌어 가신 우리 지구장님들, 속장님들 주님 은혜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함께한 우리 모든 속도원들의 가정 가정마다 함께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은혜만이 넘치는 우리 속회 드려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마쳐지는 시간까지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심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지는 귀하고 복된 이 속회 시간 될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여 싸움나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14장 3절 말씀부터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어 서로 말하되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이 향유를 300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며 그 여자를 책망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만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옥합을 깨뜨려 말씀 나누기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의 일입니다. 한 여자가 나아오더니 매우 값진 향유를 예수님 머리에 부었습니다. 이 일이 일어난 시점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교묘히 예수님을 잡아 죽일 방법을 찾고 제자인 가롯 유다까지 합류한 때였습니다. 세상은 이렇듯 악취로 가득했지만 여인은 홀로 복음의 향기를 바라고 있었습니다. 오늘의 질문입니다. 예수님이 옥합을 깨뜨린 여인을 칭찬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첫째, 예수님께 좋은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여인의 행동을 보고 어떤 사람들은 화를 내면서 향유를 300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는 게 나았겠다며 책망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여인을 괴롭게 하지 말라고 하시며 그가 예수님께 좋은 일을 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당시 노동자의 하루 품삯이 한 데나리온이었으니 300데나리온은 1년치 급여에 해당합니다. 이 사실에서 여인의 헌신이 얼마나 대단한 것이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여인의 행동은 무모하거나 무의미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을 다른 무엇보다 소중히 여겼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물질이 있는 곳에 마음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라는 가사가, 찬송가 가사가 우리의 신앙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둘째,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이미 여러 차례 자신의 죽음에 대해 말씀하셨지만 제자들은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서로 높은 자리만 탐하며 이 땅에서의 영광만 생각했습니다. 그에 반해 여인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순수한 마음으로 옥합을 깨뜨렸습니다. 예수님은 힘을 다한 여인의 행위가 예수님 자신의 장례를 미리 준비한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언제든 도울 수 있지만 자신은 그렇지 않다고 다시 한번 죽음에 대해 일러 주셨습니다. 헌신의 기회는 언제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헌신이 최고의 헌신이 되기 위해서는 언제나 마지막 순간처럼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셋째, 온 천하에 기억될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초기 한국 교회에도 이 여인처럼 자기 삶을 깨뜨려 헌신한 여인들이 많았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전주 고아원 설립자이자 거리의 성녀라고 불린 방혜인입니다. 그는 예수 믿는 부모 아래서 신교육을 받으며 성장하여 교사가 되었지만 영혼의 갈증은 어디서도 채울 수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 21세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는 삶이 달라졌습니다. 학교 생활 외에 대부분의 시간을 가난한 자들과 병든 자들의 친구로 지냈습니다. 정신이 연약한 이들의 의식주를 직접 챙기면서 목욕시키는 일까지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나병 환자들의 썩어가는 몸을 손수 닦고 어루만지며 눈물로 기도해 주었습니다. 1933년 24세의 나이로 하나님 품으로 돌아갈 때까지 방혜인은 하나님께 온전히 자신을 바치며 살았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처럼 옥합을 깨뜨린 여인과 초기 한국 교인들의 열정적인 헌신은 지금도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기억되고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오직 예수님만을 사랑하고 헌신하는 이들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우리에게도 주님을 위해 사랑으로 옥합을 깨뜨리는 믿음과 용기가 필요합니다. 아멘. 말씀 행하기입니다. 묵상 질문입니다.
우리가 하는 헌신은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헌신입니까? 예수님을 위해 내가 드린 헌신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다른 사람의 헌신 중에 닮고 싶은 것은 무엇입니까? 삶에 적용하기입니다. 우리 교회 역사에서 교회를 위해 헌신한 이들을 찾아보고 그들에게 어떤 점을 본받아야 할지 나누고 실천해 봅시다. 이 시간은 헌금 드리는 시간입니다. 찬송가 217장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찬양 드리시면서 준비하신 예물 드리겠습니다. 헌금 드리기에 앞서 중보 기도의 제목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나라와 건강한 교회와 행복한 가정을 위해 기도합시다. 나라와 민족, 담임 목사님과 교회, 선교사와 선교지, 속회원, 전도 대상자 등 서로의 기도 제목을 나누고 함께 기도합시다. 금주의 부천광림교회 중보 기도입니다. 이은혜 성도 작은 아들 조예훈 청년이 28일 월요일 군입대합니다. 군생활 잘할 수 있도록 지켜주소서. 전선영 집사님, 큰아들 권혁준 청년이 28일 월요일 군입대합니다. 군생활 잘할 수 있도록 만남의 복으로 함께하여 주소서. 태견자 권사님, 독수리의 날개침이 올라간 같은 샘을 주셔서 육신의 연약함을 이기게 하소서. 서금자 권사님, 작은 아들 이창수 성도 가정에 귀한 하나님의 선물을 주시고 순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재순 권사님, 남편 송인배 성도의 칠순생일을 맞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지켜주시고 믿음으로 함께 예배하게 하여 주소서. 유미숙 권사님, 직장 박홍근 홈패션 중동점이 많은 매출이 나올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소서. 기도의 제목 나누어 주셨습니다. 찬송 217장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내 맘을 나에게 바치어라. 너 어디 있든지 날 섬기며 기쁘게 날 항상 의지하라. 바치어라 내 마음을 주께서 나의 이르시네. 캄캄한 죄에서 불러내신 주께서 늘 인도하시리라. 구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맘을 나에게 다 바치고 사악한 죄에서 벗어나면 나 어찌 널 구원 않겠느냐. 바치어라 내 마음을 주께서 나에게 이르시네. 캄캄한 죄에서 불러내신 주께서 늘 인도하시리라. 성령께서 말씀하시기를 가진 바 모든 것 다 맡기고 내 맘도 기쁘게 바치어라. 풍성한 은혜를 더하리라. 바치어라 내 마음을 주께서 나에게 이르시네. 캄캄한 죄에서 불러내신 주께서 늘 인도하시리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의 부천광림교회 모든 속회들이 각자의 자리에 모여 예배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주신 말씀 붙들고 나아가 주님 앞에 헌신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세상을 향하여 하나님의 헌신을 온전히 이뤄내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이 시간 결단 가운데 역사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리하여서 우리 교회가 온전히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며 하나님의 역사를 이 땅 가운데 세워가는 귀한 역사에 디딤돌이 되는 교회 되어줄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 교회를 통하여 이러한 역사가 온 세상에 가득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부천광림교회 더욱더 또한 하나님의 나라의 부흥을 위하여서 힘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무더운 절기 가운데서도 모든 생물들이 성장하듯 우리 교회도 하나님 힘주시고 능력 주셔서 그 힘으로 우리가 부흥하고 성장하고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는 귀하고 복된 신앙을 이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올 한 해도 하나님의 성전이 가득가득 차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어질 수 있도록, 그래서 부천과 인천과 시흥과 김포를 품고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우리 부천광림교회 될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1000명 이상 예배하는 교회 되어지게 해주시옵시고 예배 때마다 성전이 가득가득 참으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예배자들이 넘쳐나는 우리 부천광림교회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끌어가시는 이한배 담임 목사님 또한 함께하여 주시어서 이 무더운 절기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목양사역 감당하게 될 때에 하나님의 주신 샘의 능력으로 성령 충만, 능력 충만, 말씀 충만으로 이루어드리는 우리 목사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들고 서실 때마다 하나님 성령님 기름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말씀의 선포를 통하여 가정을 회복시키고 또한 모든 사업장들의 하나님의 축복의 번성을 이뤄가게 해 주시옵시고 우리의 자녀들 다음 세대를 책임져가는 믿음의 세대로 일으켜갈 수 있는 우리 목사님의 목양사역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은혜 가운데 지켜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우리 병상에 계신 우리 육신의 연약함을 통하여서 주님 앞에 나가는 우리 성도님들을 위하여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오니, 중보기도하오니 들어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심으로 치료의 광선을 비춰주시옵시고 여호와 라파 치료의 하나님의 그 은혜를 통하여서 주님 앞에 나와 기쁨으로 예배하는 은혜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다음 주에는 주님 모두 함께 나와 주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귀하고 복된 자리에 서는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무더운 절기를 지납니다. 하나님 주신 힘으로 잘 이겨내게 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이제 주님 휴가를 다녀오고자 주님 출타한 우리 많은 성도님들 그 발걸음 걸음마다 지켜주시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주님 다녀올 수 있도록, 그리고 또한 돌아와서는 각자 자기의 자리에서 또한 하나님을 섬기며 자기의 일을 온전히 감당해낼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삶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 앞에 예물 드렸사오니 바쳐진 예물 기쁘게 흠향하여 주시옵시고 이 예물이 쓰여지게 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는 복된 예물, 향기나는 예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남은 주간도 주님 앞에 맡겨드리오니 주님 우리의 삶 속에서 승리케 하여 주시옵시고 거룩한 주를 향하여 나가는 그 걸음걸음마다 하나님 임마누엘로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 맡겨드리며 사랑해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여 싸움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승리하시기 바랍니다.